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 go. Go. Feel like I should go. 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, feel like I should go. Feel like I should go.
네, 안녕하세요. 마스터욱입니다. 오늘은 하든9의 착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. 국내에도 얼마 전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더 착화 리뷰가 궁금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, 첫 느낌은 이쪽 프리뷰 영상을 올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착화 리뷰를 프리뷰에 사실 자세하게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점들이 좀 달라졌고 결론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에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마스터욱이 이제 맨투맨2가 곧 새롭게 출시가 됩니다. 기존 아이들과 다른 거는 프리미엄 줄이 약간 두께감과 각 여러 가지, 그리고 우리는 원단의 승부를 많이 걸지. 그래서 원단이 정말 좋고 이렇게 오버핏으로 또 나왔으니까 다음에 또 자세히 한번 소개해 드리겠지만 맨투맨 티가 발매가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릴 거고요. 뒤에 보시면 지금 에볼루션 컬러볼과 에보공도 상당히 요즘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날씨가 풀리면서 역시 농구공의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있으니까 마스터욱닷컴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는 역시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길이감 살짝 있고 발볼 여유가 있고요. 좀 이따 피팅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것들이 적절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 정 사이즈 신으시면 충분하게 편하게 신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피팅에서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신발끈은 좀 잘 조여지긴 하지만 이 발등에 보시면 얇은 이너웨어로 되어 있습니다. 이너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감싸주는 느낌은 좋지만 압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견디기에는 조금 다소 아쉬워요. 그래서 이 어퍼의 어떤 두께감이라던가 뻣뻣함은 좋은데 이 어퍼를 안쪽으로 이렇게 잠글기 위한 이런 어떤 피팅을 강하게 했을 때 이 줄이 바로 이너에 닿습니다. 이렇게 텅 부분에 닿아요. 그래서 이쪽 부분이 저처럼 좀 신발끈을 꽉 묶으시는 분들은 압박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 뒤쪽이 좀 네모지게 생겼어요. 보시는 것처럼 좀 네모졌죠? 네모지고 어떤 피싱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밀착감이 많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신발끈을 좀 꽉 묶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꽉 묶다 보면 발등에 압박이 살짝 있다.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. 나는 신발끈은 뭐 그렇게까지 꽉 묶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큰 문제는 안 될 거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결론적으로 힐 슬립이 약간 있습니다. 아, 이게 막 많이 들썩거려가지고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실적으로 계속 들다 보면은 확실히 네모진 느낌, 뭔가 이렇게 둥글게 말려가지고 강하게 아니면 이렇게 좀 밀착감이 좋은 이런 느낌은 아니고 실쪽이 확실히 밀착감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들 때마다 살짝 미세하게 공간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들이 다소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어퍼의 질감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사이드 지지력이라던가 뒤틀림을 막아주는 <laughs> 이런 느낌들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접지인데요. 결과적으로는 한 6점 정도의 접지에 점수를 줬어요. 지금 보신 것처럼 먼지가 엄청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이 뒤꿈치도 보시면 엄청 많이 묻어 있어요. 먼지를 좀 잘 묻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얇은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. 아쉬운 점을 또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밑에 쪽이 좀 굉장히 평평합니다. 이 바닥면이 굉장히 플랫하기 때문에 안정감이나 발볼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의 압박은 없어서 좋긴 한데 좀 이렇게 플레이 하다 보면 신발이 좀 이렇게 구겨지기도 하고 뒤틀리기도 살짝 하면서 어떤 내 발의 밀착감과 이 바닥의 어떤 그런 밀착감이 좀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좀 밀고 나가는 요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너무 뻣뻣해.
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바닥면과 플랫해서 이게 잠깐 들리거나 이런 느낌들이 좀 이질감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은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플랫하고 뒤틀리지 않는 강함은 좋지만 전반적으로 접지였던 그런 부드러움, 어떤 밀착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확실히 접지는 중간 정도 된다. 그러니까 미끄럽진 않습니다. 바닥면 몇 번 닦아주고 뭐 플레이하는 내내 미끄러워서 못 뛰겠다. 예전에 아디다스의 어떤 그런 느낌들은 절대 아니긴 하지만 조금 더 좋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드는 그런 재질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쿠션입니다. 젯부스트라고 해서 앞쪽이랑 뒤쪽에 부스트 쿠션 얇게 썼어요. 그리고 신발을 신자마자는 잘 안 느껴지지만 조금 뛰다 보면 열을 좀 받으면 확실하게 cushioning은 좀 많이 느껴집니다. 대신에 예전만큼 부스에서 느껴지는 풍성함들은 확실히 많이 떨어졌고요. 조금 아쉬운 부분도 다소 있어요. 왜냐하면 부스트를 좀 많이 덜어냈으면 무게를 좀 줄였어야 되는데 260 기준에 한 400g 나가는 이미 묵직한 무게를 자랑하고 있어요. 프리뷰에서는 부스의 쿠션을 그래도 뺐으니까 그나마 이 정도의 무게를 가져간 게 다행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조금 얇게 느껴지는 쿠션감은 조금 다소 아쉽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하든은 뭐 라이트 스트라이크니 뭐니 이것저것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부스로 돌아왔지만 돌아온 자체는 굉장히 느낌이 나쁘다 생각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다소 좀 아쉽다라는 게 cushioning의 좀 느낌이고요. 그래도 일반 폼 쿠션에 비해서는 좀 더 풍성하고 반발력이 느껴지는 쿠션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국내에 발매된 컬러가 이제 화이트 베이스의 컬러가 발매가 됐고요. 가격은 18만 9천원에 발매가 됐는데 역시나 기능적으로 봤을 때 그 가격을 주고 구매할 농구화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하든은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 포커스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, 어떤 팬심, 나의 어떤 농구 스타일의 뭔가 화려함을 추구할 수 있는 신발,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구매할 수 있는 거지 단순히 기능과 가격만으로 가성비만 따져봤을 때는 그렇게 훌륭한 농구화는 아니다. 그리고 18만 9천 원이면 살 게 굉장히 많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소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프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반적인 퀄리티라던가 어떤 마감, 그리고 나름대로 디자인을 신경 쓴 여러 가지 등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궁금하시면 발 한번 담가 보시면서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확실히 이렇게 풀 탭이 달려있다고 하더라도 신발 신는 것 자체는 조금 부담스러워요. 발을 쏙 넣고 이렇게 할 때가 조금 불편해. 그래서 데일리라던가 일상화로 신기에도 불편해. 왜냐하면 데일리로 신으려면 신고 벗고가 쉬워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많이 사지 않을 거니까 아마 하든을 신고 뛰신다면 너만 신고 있을 거야, 코트에서. 그런 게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다른 농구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Seasons change, wind's picking up. I better look out.